상황이 더 악화되는 경우는 부모님이 병원에 계시거나 거동이 어려울 때입니다. 특정 형제가 몸이 안 좋으시다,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된다는 이유로 다른 형제들의 방문과 연락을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중요한 서류가 만들어지거나 부모님의 뜻이 왜곡되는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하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상속전문변호사 최경섭 변호사입니다. 상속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말을 정말 자주 듣습니다. 형제끼리 싸울 줄은 몰랐어요. 부모님 살아계실 때는 문제 없었는데 돌아가시고 나서 완전히 남이 됐습니다. 상속 분쟁은 재산이 많아서 생기는 경우보다 절차를 잘 모르거나 초기에 대응을 놓쳐서 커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오늘은 상속 과정에서 특히 조심해야 할 형제 유형들을 실제 분쟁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흐름에 맞춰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타나는 위험 신호는 부모님이 아직 살아계실 때 특정 형제가 재산관리에 깊게 개입하는 경우입니다. 사업자금이 필요하다, 관리가 힘들다, 생활비가 든다 이런 이유로 부모님을 설득해서 부동산이나 예금을 자기 명의로 미리 증여받는 사례가 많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그 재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거나 또는 처분해버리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다른 형제들은 어차피 나중에 정리되겠지 하고 넘기지만 상속이 시작될 때는 이미 재산이 사라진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으로 문제가 되는 유형은 부모님과 함께 살면서 통장, 인감도장, 부동산 서류를 사실상 독점하는 형제입니다. 생활비를 핑계로 돈을 빼내거나 명확한 설명 없이 재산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증여계약서나 유언장을 부모님 모르게 작성하거나 부모님의 판단 능력이 떨어진 상황을 이용하는 일도 발생합니다. 이 단계부터는 단순한 형제 간 갈등이 아니라 법적 분쟁으로 번질 가능성이 매우 커집니다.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경우는 부모님이 병원에 계시거나 거동이 어려울 때입니다. 특정 형제가 몸이 안 좋으시다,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된다는 이유로 다른 형제들의 방문과 연락을 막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사이에 중요한 서류가 만들어지거나 부모님의 뜻이 왜곡되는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특히 의사능력이 온전하지 않은 상태라면 나중에 문서의 효력을 두고 소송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더 심각한 경우는 부모님의 사망 사실 자체를 알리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이복 형제이거나 오랜 기간 교류가 없던 가족 사이에서는 사망 사실을 몇 달 또는 몇 년 뒤에 알게 되는 사례도 실제로 존재합니다. 이 경우 이미 상속 절차가 상당 부분 진행된 뒤라 대응이 매우 어려워집니다. 상속이 시작된 이후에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삼 개월 안에 상속 포기 안 하면 큰일 난다. 등기 안 하면 문제가 된다. 상속세, 가산세가 폭탄처럼 나온다. 이런 말로 겁을 주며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를 요구하는 형제들이 있습니다. 절차를 잘 모르는 형제들은 불안해서 서류를 넘기게 되는데 이 한 번의 선택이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들기도 합니다. 또 많이 나오는 말이 일단 내 명의로 해두고 나중에 가격 오르면 나누자, 또는 한 사람 명의로 해야 세금이 줄어든다는 주장입니다.
하지만 상속세는 상속재산 전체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명의에 따라 세금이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고 특히 십 년이 지나면 법적으로 되돌리기 어려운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늦게 문제되는 유형은 상속재산 분할 자체를 계속 미루는 경우입니다. 특히 고향의 전답이나 오래된 부동산에서 자주 발생합니다. 시간이 흐르면 특정 형제가 장기간 점유를 이유로 권리를 주장하거나 또는 특별조치법 등을 통해 단독 등기를 해버리는 사례도 있습니다. 상속회복 청구권은 기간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법적으로 다툴 수조차 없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오늘은 상속 분쟁을 일으킬 수도 있는 위험한 형제의 유형을 알려드렸습니다. 상속 분쟁은 악의적인 형제보다 대응하지 못한 형제 때문에 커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한 조짐이 보인다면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 절차를 정확히 확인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